안녕하세요. 꿈삐의 책 읽기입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분의 책을 읽어보려 합니다. 저에겐 우리나라에 존경하는 목사님들이 몇 분 계시는데요. 지금은 목회 은퇴를 하신 이재철 목사님도 그중 한 분이십니다. 목사님은 4명의 아들을 두셨는데요. 대중문화계에서 요즘 말로 핫하게 떠오른 천재 유튜버 이승국 씨와 30호 가수로 이름이 알려진 이승윤 씨의 아버지이기도 하십니다. 이재철 목사님의 오래된 책인 아이에게 배우는 아빠는 1995년도에 초판이 발행되었고 저는 2009년 개정판 8쇄를 소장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아직도 개정을 거듭하며 부모된 많은 사람들에게 가정교육의 중요성과 부모의 영향력에 대한 지침을 조용히 내려주는 듯 하는데요. 지금은 어른이 된 내 아들의 어릴 때 모습들이 가감없이 그려진 이 책은 30년 가까이 세월이 지난 지금도 가정은, 부모는 어떠해야 할 것인가에 근접한 답을 우리에게 제시하는 것 같습니다. 60여 편의 주옥 같은 글 중에서 오늘 저는 두 편의 글을 읽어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젊은 아빠이신 이재철 목사님의 일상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이 다음을 생각해서. 저희 집은 식사 시간이 되면 7 식구가 식탁에 앉아 식사를 하게 됩니다. 어머님, 저희 부부, 그리고 4명의 아이들입니다. 막내인 승주를 제외한 세 사내 아이들이 젓가락을 들었다 하면 맛있는 반찬은 그야말로 눈 깜짝할 사이에 동이 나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아내가 어머님께 맛있는 반찬을 따로 덜어드리면 어머님께서는 그 그릇을 가만히 제 앞으로 밀어주십니다. 어머님 당신보다는 자식인 저를 더 생각하시는 거지요. 그러나 그 반찬도 순식간에 사라져버리고 맙니다. 할머니께서 아빠에게 양보한 것을 안 아이들이 무차별 공격을 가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어머님께서는 아이들에게 야단을 치십니다. 아이들 탓에 어머님의 자식인 제가 맛있는 것을 먹지 못하는 것이 말할 수 없이 안타까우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어머님께서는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잊고 계시는 듯합니다. 어머님께서 그 순간 야단치시는 아이들은 제가 어머님의 사랑스러운 자식이듯이 바로 저의 사랑하는 자식들이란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머님께서 저를 위해 맛있는 것을 양보하시듯이 저도 또한 제 아이들에게 기꺼이 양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어머님은 저를 위해 사양하시고 저는 아이들을 위해 양보하고 아내는 모든 식구들을 위해 처음부터 포기하다 보니 맛있는 것은 언제나 당연한 듯이 아이들의 차지가 됩니다. 얼마 전 식사 시간에 이제 만 2살이 된 막내 승주가 반찬을 집어 제게 먹으라는 시늉을 했습니다. 저는 고맙다는 표정과 함께 아빠는 괜찮으니 승주 많이 먹으라고 사양을 했습니다. 그때 그 광경을 보고 있던 아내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다음을 생각해서 받아 잡수세요. 아이들이 커서 아빠 엄마에게는 으레 아무것도 드리지 않아도 된다고 잘못 생각하면 어쩌실래요? 저는 마음을 바꾸어 승주의 손에 있는 반찬을 매우 맛있다는 표정을 지으며 받아 먹었습니다. 할머님, 아빠, 그리고 엄마가 늘 양보만 하다 보니 어른들은 아예 좋은 것은 먹을 줄도 모르는 것으로 아이들이 잘못 인식할 수 있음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부모가 사랑하는 자식에게 아낌없이 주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사랑의 행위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 아이로 하여금 받기만 할 뿐 줄 필요가 없다는 인식을 갖게 한다면 그것은 자식에게 참사랑을 일깨워주는 바른 사랑일 수 없습니다. 참사랑은 주는 것이며 주는 것은 훈련을 통하지 않고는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승윤이의 승주관리. 작년 초까지만 해도 승윤이는 승훈이 형이나 승국이 형이 노는 방에 함부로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승윤이가 들어갔다 하면 형아들의 책상 서랍을 온통 뒤져놓거나 아니면 형들이 애써 만든 장난감 집들을 송두리째 망가뜨려 놓기에 형아들이 아예 금족령을 내린 탓이었습니다. 어쩌다 들어가기라도 하면 형아들이 승윤이를 번쩍 들어 문 밖에 내려놓은 다음 무정하게도 안에서 문을 잠가버리기 일쑤였습니다. 그때마다 문을 두드리며 목 놓아 우는 승윤이의 모습은 얼마나 처량했는지 모릅니다. 이제 3년 9개월 된 승윤이는 더 이상 형아들의 방 앞에서 처량하게 울고 서 있지 않아도 됩니다.
예전처럼 형아들의 방해꾼 노릇을 이제는 하지 않기에 형아들이 금족령을 해제해준 덕분입니다. 그렇다고 형아들의 문 앞에서 울고 섰는 아이의 모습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이번에는 막내인 승주의 신세가 바로 그렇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현재 만 18개월이 된 승주가 마음대로 걷기 시작하면서 마치 예전에 승윤이가 그렇게 했던 것처럼 형아들의 서랍을 뒤지기도 하고 형아들의 작품을 파괴하기 시작했습니다. 승주에게 금족령이 내려진 것은 두말할 나위가 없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승주에게 금족령을 선포한 장본인은 바로 승윤이라는 것입니다. 그 방 안에 있는 재산의 대부분은 아직까지 두 형아들에게 속해 있기에 설사 승주가 들어온다 해도 승윤이에게 손해될 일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들어온 승주를 안아서 문 밖에 쫓아내는 자도 승윤이요. 안에서 문을 걸어 잠그는 자도 승윤이요. 거실에서 함께 놀다가도 승주가 형아들의 방에 들어가려는 기색만 보이면 재빨리 뛰어가 문을 닫아버리는 자도 승윤이입니다. 이처럼 승윤이의 승주 관리는 철저합니다. 얼마 전까지 닫혀진 문 앞에서 목 놓아 울던 승윤이야말로 당연히 승주의 가장 큰 이해자가 되어야 할 것 같은데도 말입니다. 만원 버스에 제일 마지막으로 탄 승객이 그만 태우라고 외친다는 이야기를 아시지요? 당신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그냥 출발하자고 외치는 자입니까? 아니면 아직 못한 사람의 입장에 서서 더 태워주자고 간청하는 사람입니까? 몇 년 만에 이 책을 꺼내어 다시 읽으면서 이제는 대중 앞에 모습이 드러나게 된 두 아들 이승국 씨와 이승윤 씨의 어릴 때의 모습을 바라보는 즐거움도 많았습니다. 지금처럼 건강한 정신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주는 젊은이로 계속 전진해 나가시길 축복합니다. 저는 다음에 한 차례 더 아이에게 배우는 아빠에서 두 편을 더 찾아 이 자리에 다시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